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비뇨상식을 채워드리는 조시완입니다. 대만에서는 이제 리줌을 막 시작하고 있는 시기고, 우리나라에는 리줌이 상당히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리줌을 어떻게 하면 효과가 좋은지 리줌에 대한 경험을 공유하고 싶고 수술하는 걸 실제로 보고 싶어서 대만 의사분들이 저희 의원에 내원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대만 의사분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셔가지고 세 군데 병원을 들렸어요. 한 군데는 병원급에 들렸었고, 한 군데는 강남에 있는 한 비뇨기과 의원, 그 다음에 저희 병원에 마지막으로 들렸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테크닉. 홀랩을 했을 경우에는 효과는 굉장히 좋지만 역사정이 생기고 약간의 통증 회복이 조금 약간 느린 단점이 있거든요. 어, 리줌 같은 경우에는 역사정이 안 생기고 요실금도 안 생기고 출혈도 거의 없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전립선 중엽이 큰 경우에는 효과가 아무래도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중엽이 크신 분들을 대상으로 커진 부분만 홀랩으로 제거를 하고 나머지 부분을 리줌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케이스를 어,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상의를 갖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이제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그러죠. 미스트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처음 개발된 게 유로리프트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리줌이 들어오고 프로게이트 들어오고 이제 아이틴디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리줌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 수술은 전립선 크기를 줄이지는 않습니다. 전립선을 이제 클리핑을 해서 찝거나 전립선과 방광이 나가는 길을 눌러가지고 길을 넓히는 정도의 그 기능만 하거든요. 하지만 리줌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크기를 줄이기 때문에 전립선 모양, 크기에 제한을 덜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줌이 다양한 케이스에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또 동아시아, 일본이나 우리나라도 굉장히 많이 리줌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대만에서도 이제 막 리줌을 도입하려는 의지가 있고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노하우를 알고 싶어서 쉽게 말하면 리줌이 다양한 케이스에서 적용이 가능하고 효과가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케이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신 것 같습니다. 네, 제 직접 수술하는 거 참관도 하셨고요. 제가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방법을 하는지, 후에 노하우가 있는지, 수술 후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셨습니다. 중엽이 커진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분의 경우에는 리줌만 가지고 효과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저희가 리줌을 한 다음에 삼, 사 개월 있다가 내시경을 보게 되면 일부 조직들이 남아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중엽이 적당히 조금만 나와 있으면 리줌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엽이 정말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 부분을 티유알피나 홀랩으로 깎아줘야 되는데 티유알피는 출혈이 많고 회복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그 부분만 홀랩으로 제거를 하고 나머지 리줌을 해서 역사점도 생기지 않으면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대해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다, 거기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저희 병원까지 오시게 된 것 같습니다. 대만 쪽 또는 이제 요즘에는 뭐 스위스, 홍콩 이런 데서 남성수술 쪽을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얼굴 성형뿐만 아니라 성기 성형도 선진국이기 때문에 그쪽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배우러 오시는 것 같습니다.